네, 그리고 나무 기둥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대고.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텃밭 농사를 하시면서 가장 좀 이게 스트레스 받고 힘든 게 지금부터 진딧물이 좀 끼고 있습니다. 곧 심해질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오늘 좋은 제품 소개해 드릴 겁니다. 우리가 지금 미루다가는 유충들이 더 살아나 가지고 새끼를 막 까고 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감염시켜서 서서히 죽이는 거지 칙칙 뿌려서 한 번에 화학농약처럼 칙 하고 바로 떨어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재작년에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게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완판돼 버렸어요. 그래갖고 기다려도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구매 못 하시고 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게 좀 서두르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번 제품은 살충 효과가 있는 미생물수를 많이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벌레가 미생물수를 굉장히 증가를 많이 시켰기 때문에 벌레를 퇴치하는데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효과가 엄청나게 좋은 거죠.
쉽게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진딧물 쉽게 퇴치하는 방법, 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진딧물은 요 사과나무나 요런 식물의 고추라든지 식물의 즙을 빨아먹고 삽니다. 이 즙을 먹고 산다. 식물의 이런 즙들, 이파리에 있는 즙들, 요런 걸 먹고 산다. 달콤한 거. 예, 그래서 진딧물은 무조건 끼게 돼 있습니다. 퇴치해야 됩니다. 하늘이 두 쪽이 나도 끼게 됩니다. 이제 더워지면 무시무시하게 올라옵니다. 지금부터 밭에 땅 속에 있는 모든 것들까지 지금 나무에 진딧물이 생기는 것도 이렇게 미리 예방해 가지고 빨리 이제 개체수를 줄여야 됩니다. 이런 유기농업 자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서히 서서히 어느 날 갑자기 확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네, 이런 사과나무, 네, 엄청 끼죠. 진딧물 조금 있으면 새까맣게 낍니다. 그리고 고추는 말할 것도 없어요. 예, 제가 이 백강탄을 잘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백강탄은 멀칭 전에 바닥에다가 뿌려도 되고요. 그리고 멀칭하지 않으셨을 경우에는 위에다가 살포를 해가지고 백강균에 감염돼서 진딧물이나 총채 나방, 뭐 이런 진딧물, 이런 벌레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백강균에 감염돼 갖고 죽게 만드는 건데, 이 이제 멀칭 같은, 우리 농사를 올해 내내 계속 하셔야 되니까 멀칭도 많이 하실 텐데, 이 안에다가 흙에다가 미리 뿌려 놓고 그 다음에 멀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을 쫙 뿌려주면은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쫙 스며들면서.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위에다가 뿌려주고 땅에다 심기 전에 멀칭 비닐 안에 밭에다가 뿌리고 같이 그렇게 쓰는 겁니다. 백강탄은요. 이게 백강균에 감염되어서 죽는데 애벌레들이 어릴 적에는 되게 연약하거든요. 벌레들이 작을 때, 그랬을 때 미리 이제 애벌레들을 연약할 때 눈도 못 뜨고 올라오다가 이 멀칭 안에서 올라오다가 이 멀칭에 막혀갖고 이 안에서 백강균에 감염되어서 죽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애벌레들이 살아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2차로 또 올라와서 살아남은 것들은 위에서 방역을 해서 죽이는 거예요. 없애는 건데, 이 백강탄은 옥수수 속대에다가 40일가량 배양을 해갖고 만든 거예요. 백강균이 이게 1마이크로 미세먼지 수준의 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눈에 안 보이는 정도로 땅하고 잎 어디에서도 가지에 묻어가지고 있다가 아지랑이처럼 피어 올라가지고 바람에 날려서 효과를 보는 겁니다. 이게 스치고 묻으면은 그냥 감염돼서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화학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뿌리면 바로 칙 죽는 게 아니라 서서히 감염돼서 죽게 만드는 원리예요. 예, 이건 살충제이지 살균제가 아닌데, 탄저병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데를 이제 벌레들이 갉아먹어요. 그러면은 상처가 나죠. 거기에 빗물이 튄다든지 거기에서 이제 병이 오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벌레들을 잡아주면 효과가 좋아서 탄저병에도 벌레들을 잡아줘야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벌레가 잎을 갉아먹지 않게 해야 탄저병도 들어온다는 거죠. 예. 물론 살균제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클린그로 세레스, 예, 이거 쓰시면 됩니다. 클린그로 세레스를 주기적으로 한 번씩 뿌려주시면 예, 탄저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이제 1kg짜리인데 이 정도면 한 150평에서 한 200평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포면 충분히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백강탄을 뿌려야 되는데, 이제 그 농가에서도 이걸로 해갖고 효과를 본 농가가, 네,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지역 뉴스에도 나왔죠. 그래서 제가 그 지역 뉴스 자료 지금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갈수록 병해충이 늘고 있는 농촌 현실에서 농약 한 방울 쓰지 않고 농사를 짓는 무공해 농법은 보통 정성으로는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천안의 한 바이오 벤처 회사가 미생물로 완전 무공해 농사가 가능한 방제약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70대 농부가 복숭아 나무에 방제약을 뿌리고 있습니다. 이 과수원은 올해 처음 농약 대신 미생물 약제인 백강탄으로 무공해 농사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와서 봤을 때는 백광탄이를 줬어도 내가 농약을 사다 줘서 농사 진 거보다 그래도 한 가지가 더 낫다고 생각드는.
이 과수원엔 진딧물은 물론 흔한 나방 한 마리조차 찾기 힘들고 무공해 과일이라는 입소문이 퍼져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보세요. 이게 1마이크로 입자라 그랬잖아요. 밀가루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눈에 안 보여도 이거에 묻으면은 벌레들이 죽는 거예요. 네, 작년에는 제가 이거를 이런 식의 방식으로 그냥 물 뿌린 다음에 손에다 한 움큼씩 쥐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수동으로 그냥 뿌렸습니다. 근데 이게 좀 되게 불편하고 많이 낭비가 되더라고요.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개발했습니다. 페트병을요, 아래를 구멍을 좀 뚫어주는 거예요. 아래쪽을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 한 20개 정도 뚫어주세요. 자, 이유가 뭐냐면 제가 살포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거 송풍기, 핸드형 송풍기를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백강탄을 일단 담아요. 예, 여기다가 이렇게 이 밀가루 같아서 이렇게 담으면 담기거든요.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이게 딱 맞는 거예요. 예. <laughs> 신기하죠? 제가 지금 아직 써보진 않았습니다. 아, 텃밭주인 머리 좋아. 이거 제가 아이디어 낸 겁니다. 이걸 뿌릴 때 이렇게 여기다 물을 뿌리고 하면은 여기 달라붙어 갖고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살포해 보겠습니다. 자, 옆구리도 한번 다 뚫어 보겠습니다. 옆에도 뚫고 밑에도 뚫고 위에도 뚫고 다 뚫었어요. 그럼 여기서 사과나무 가운데다 놓고 하면은 분사가 되겠죠? 어디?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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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잘 됩니다. 그러니까 사과나무 가운데 갖다 놓고 하니까 사방으로 막 뿌려져요. 자, 아니면은, 자, 이렇게 페트병을 구멍을 다 뚫었죠. 예, 제일 얇은 드릴로 뚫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손으로 뿌리면은 이게 너무 소비가 심하니까 보세요. 손으로 뿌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렇게. 대박이죠, 이거. 조절해 주는 거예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지금 아까는 처음에 송풍기로 하는 게 조금 실패했는데, 보세요. 이 물 여기 뿌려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묻어갖고 착 달라붙어 가지고 다음에 비 오기 전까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 비 올 땐 피해야죠. 야, 이거 오늘 영상 찍으면서 되게 행복하네. 이거 보세요. 나무가 높다 그럴 경우에는, 자, 여기다 이렇게 끼고요. 아까처럼 여기 옆에 구멍 다 뚫은 다음에 이렇게 송풍기 갖다 놓고 나무 가운데다 갖다 놓은 다음에 이렇게 발사하면 막 퍼져요. 눈에 안 보여도 다 효과를 봅니다. 깡탄이 어떤 원리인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밀가루거든요. 물을 묻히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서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뿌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보시세요. 자, 밀가루가 물 하나 묻히지 않았지만 하얗게 묻었죠. 예, 보세요. 이렇게 뿌렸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다 묻어 있는 거예요. 자, 고추에도, 아, 이거 텃밭주인 진짜. 나는 원래 그 개발을 해야 되는 사람이었네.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해두면 이 백강균은요, 아유, 대박이다 진짜요. 예, 물에다가 해두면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예, 균을 죽입니다. 멀칭을 이미 하셨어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비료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는다든지 이러잖아요. 요런데 이렇게 이렇게 해두면은, 예, 물 주면은요, 예, 요런 사이사이로 다 들어갑니다. 비가 와도. 감염돼서 죽이는 거예요. 앞으로 올라올 애벌레들도, 예, 성충이 되기 전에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뿌리고 팍 죽는 이런 드라마틱한 걸 바라시면 안 돼요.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서서히 감염돼서 서서히 죽이는 거고 개체수를 줄여나가는 거잖아요. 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물을 여기 위에는 주면 안 되겠죠. 여기 주면 안 돼요. 여기에다가 물을 주면 이제 이렇게 멀칭 비닐 속에 안 뿌리고 했어도 지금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물이 여기다가만 물을 주는 거예요. 예, 멀칭에다가만.
그러면 이제 사이사이 들어가 가지고 효과를 봅니다. 굵은 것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가끔 이제 나와요. 찌꺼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남은 거는, 요런 거는 땅 속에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남은 거, 좀 굵은 것들은 이렇게 속에다가 비닐 사이에다 이렇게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벌레는 못 낍니다. 이 사과나무 여기 높은 거에도, 자, 이런데 높은 거에다 하실 때는 여기다 이렇게 대고 나무 한가운데 가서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보세요. 예. 이렇게 대박이죠. 이거 지금, 예, 나무에 다 붙었어요. 예, 지금 물 안 뿌리고 그냥 했습니다. 예, 물 안 뿌리고 그냥 했는데요. 입자 다 묻었죠. 물 뿌리고 해볼게요. 자, 나무 한가운데로 갑니다. 우와. 그냥 재미로 해봤습니다. 예, 잘 묻죠? 예, 재미로 해봤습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방법은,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웬만한 나무들은 그냥 이게 페트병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백강탄은 이 비가 그치면 또 뿌려주시고요. 날씨를 보고 자주 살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무 기둥에다가, 예, 이렇게 저는 수건을 이렇게 매달아 줄 겁니다. 자, 이걸 왜 하냐? 제 나름대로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여기다가 백강탄을 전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둘 겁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이러면은, 예, 이렇게 놔두면은 뭐 여기 돌아다니다가, 예, 벌레가 돌아다니다 결국에 군데군데 수건을 이렇게 매달아 두면은, 예, 결국에 여기 묻어요. 그리고 이게 바람이 불잖아요. 그럼 바람이 불면은 이게 이 사이사이로 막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밑으로도 떨어지고 막 또 바람이 불어주면, 예, 예를 들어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것들이 계속 벌레들이 돌아다니다가 이 가지에서 이 가지로 옮기고, 이 묶으면은 홈이 있잖아요. 자, 몸체에도 묶었지만 여기다도 이렇게 두잖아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 벌레가, 백강탄이 여기 있으면 벌레가 이렇든 저렇든 여기 이 갉아먹다가 없으면 뭐 이쪽으로도 가고 막 돌아다닙니다. 이 몸체에도 막 붙어 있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모아두면은, 예, 장마 와서 비 오기 전까지는 계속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가지에서 이쪽으로 거쳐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바람에, 이거 보세요. 바람에 날아가는 거 보세요. 여기 남아있다가 바람에 또 밑에까지에도 뿌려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서 효과를 볼 겁니다. 이게 백강탄을 우리가 땅속에다가 토양에 이렇게 넣어가지고도 죽이잖아요, 벌레를. 근데 이게 만약에 젖었다 칠게요, 이렇게. 네.
비가 와서 젖었다 칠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백강탄이 녹을 거 아닙니까? 이 녹아갖고 수건에 젖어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이 안에 수건에도 이게 어느 정도 시간 동안, 예. 그래서 저는 여기 수건만 스쳐 지나가도 이게 수건을 사과나무에다 몇 군데만 묶어 놓으면은, 예, 진딧물 결국에 감염돼서 다 죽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진딧물이 보면 이렇게 나무를 돌아다니거든요. 수건의 방식은 백강균이 여기에서 녹아가지고 이 안에 젖어 있는 상태로 여기에서 이제 효과를 보는 거고, 감염돼서 죽게 하는 그런 원리를 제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내본 겁니다. 진딧물이 결국에는 이렇게 수건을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거죠. 예. 네, 요거 자동차 세차 걸레 같은 거, 요거를 가위를 이렇게 저는 얇게 오렸어요. 이걸 오려가지고 나무 중간 요런 데다가 요 몸체에다가는 통째로 묶어놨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가지에다가는 이렇게 얇게 자른 것을 매듭 묶듯이 그냥 리본처럼 묶어놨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 여기서 일로 가든 여기서 일로 가든 결국엔 감염됩니다. 지금 얘 이거 보세요. 요거 진딧물 요러고 있죠. 결국에 일로 가든 일로 가든 감염은 되게 돼 있죠. 네, 일하고 왔더니 여기가 있네. 여기 이거 엄청 돌아다닙니다. 이 나무가 여기저기. 제가 이거 사과나무 접목했던 자리에 가 있네요. 예. 잠깐 어디 갔다 왔더니 여기 붙어 있습니다. 사과나무 제가 봄에 접목했던 자리. 그러니까 가만히 있지 않고 돌아다녀요. 돌아다녀요. 예. 진딧물은 뭐 나무로 해서 잎으로 해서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네, 이거 보세요. 결국에는 진딧물이 이렇게, 네, 진딧물이 지금 몸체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진딧물이 몸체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백강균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예. 자, 묻어 있죠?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예. 우리가 수건 묶어놨어요. 여기 위에도. 그러면은 결국에 묻는 거예요. 예. 이거 효과, 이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이 백강탄은 600가지의 충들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잎과 가지, 줄기 어디에 붙어 있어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물을 뿌리지 않아도 효과가 있는데요. 물을 3일 이내에 물을 뿌리면요, 진딧물이 가슴팍에 입구멍이 있어가지고 물이 들어가면 큐삽하듯이 팔을 뻗는다고 합니다. 이때 흡접하다가 백강균 포자가 입으로 들어가서 감염되어 죽는다고 하네요. 물을 뿌리는 이유는 달라붙기 때문인데요. 흡접하도록 하기 위해서래요. 이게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빨리 포자가 나오도록 하는 방법이래요. 물을 뿌리는 방법이. 근데 이거 물을 뿌리지 않아도, 물을 뿌리든 물을 뿌리지 않든 이거는 밀가루 입자보다 더 오히려 작기 때문에 가지, 땅, 잎 어디에서든 효과를 보고 바람에 날려가지고 만유인력에 의해서 땅에 떨어졌든 어디에 있든 바람에 날려 잎에 있든 땅에 떨어졌든 나무 가지에 붙어있든 다 붙어있다고 합니다. 물을 뿌리나 안 뿌리나 어디 가지나 이런 데 다 붙어있기 때문에 효과는 있다고 하는 거죠. 그냥 땅에 떨어진 백강 이런 탄 알맹이들은 그냥 냅두면 된다.
정말 아이디어가 기가 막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올해는 페트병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솔솔솔 흔들어 가지고 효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백강탄 판매 링크하고 더보기란에다 댓글 공지하고 전화번호하고 다 올려드릴 테니까 사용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